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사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유튜브 채널 만들어 놓고 방송하면서 예, 제가 스트레스 받을 일은 일도 없죠. 예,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댓글들은 사정없이 삭제해버립니다. 지금도 이 댓글 보다가 어, 이 좀 느낌이 이상한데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예, 바로 삭제할 겁니다. 여기 이십사 다시 팔백삼십구 번 동영상에 이런 고졸은 법무사 시험 합격할 겁니다 라고 제가 동영상을 제작했는데 이 뭡니까 이거 밑도 끝도 없이 수고하십니다. 이게 느낌이 딱 빈정되는 듯한 느낌이 안 듭니까? 무슨 수고를 뭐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? 이런 밑도 끝도 없는 것은 예, 여기서 바로 이 사용자 숨기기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이 지금 간파가 안 되니까 삭제. 수고를 뭔 수고를 한다는 거예요? 뭔 수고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? 이 느낌이 굉장히 빈정거리는 듯한 느낌이 들죠. 예, 계속 빈정거리면 차단이고, 예, 일단 기분 나쁘면 이거는 삭제입니다. 예, 댓글 달지를 말든가 달라면 성의껏 달든가 하시라고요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